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사이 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문문자가 있고 날일자가 봅니다. 왈자로도 볼 수 있겠죠. 해라는 의미지요. 자, 문과 해가 있는데 또는 메시아가 있는데 또는 날이 있는데 무슨 의미가 사이라는 의미가 있을까요? 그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자를 잠시 설명드리면 어, 십자가에 뚫리신 메시아가 있다는 거, 해와 같으신 분이 있다는 거죠. 여호와가 해요 방패시다 그러죠. 그분이 둘로 쪼개지셨다는 거죠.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해가 빛을 잃을 때 부르짖으면서 둘로 쪼개지셨다 이런 거죠. 그때 뭐라 그럽니까? 어, 성문 밖에서 그리고 사망의 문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면서 입술의 문을 지키셨고 하늘의 문이 열리셨고 휘장문이 쪼개지셨다. 그래서 문문자라 말씀드렸죠. 자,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봐주십시오. 여호와의 날에 해같이 맑으신 분이 있다. 술람미 여인이죠. 아가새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메시아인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문 밖에서 십자가의 수족이 찔려서 갈고리에 달리시고 수족에 뚫리셔서 달리셨고 둘로 쪼개지셨다 이런 말이죠. 자, 때가 제육 시에서 구 시까지 어디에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동안이죠. 그죠? 사이죠. 그죠? 해가 빛, 빛을 잃다. 자, 성문 밖에서 해가 빛을 잃을 때에 메시아가 달리셨다는 거죠. 그죠? 해가 빛을 잃을 때에 해와 관련되죠. 그 사이가 육 시부터 구 시고 때라는 거죠. 그죠? 육 시, 때가 육 시에. 그래서 때, 시간, 사이, 동안 이런 뜻이 되는 거죠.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온 땅에 임하였다. 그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고 질문하는 거죠. 내가 사망의 무덤, 사, 어, 사망의 문에, 저, 이건 무덤을 말합니다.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크게 소리치셨다. 자, 이 보십시오. 십자가에 달리신 메시아가 있는데 둘로 쪼개지시면 똑같은 모양을 패턴을 보이죠. 둘로 쪼개지시면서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였습니다. 사망의 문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문문자가 되는 거죠. 그때가 언제고 해가 빛을 잃었다는 거죠. 해가 빛을 잃다. 거기가 육 시부터 구 시까지다. 그래서 사이 동안 뭐 이런 것이 되고, 되고 때가 육 시에 때 이렇게 되는 거죠. 벌써 해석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대적의 칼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여기 보면 두 개가 합쳐진 뭐가 보입니까? 칼도자가 되는 거죠. 구원하여 주옵소서. 하밑때 휘장의, 휘장문의 휘장이 어, 둘로 나누어졌다. 한가운데가 둘로 찢어졌다. 자, 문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분이 부르짖었을 때, 해가 빛을 잃을 때에 문이 쪼개어졌다. 그분의 육체가 두 개가 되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틈이 생기는 거죠. 틈, 틈새 이런 뜻이 됩니다. 하늘의 문이 열리면서 땅이 진동하고 갈라졌다. 땅이 하나님이 임하실 때 진노 가운데 임하실 때 땅이 진동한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땅이 갈라진다.
언제 메시아가 그 예루살렘에서 부르짖을 때, 성문 밖에서 그분이 부르짖을 때 해가 빛을 잃을 때에 해와 달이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에 어떻게 된다고요? 땅이 진동하면서 갈라진다는 거예요. 땅에 틈새가 생긴다는 거죠. 틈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편에 보면 육십 편에 보면은 아, 그 땅이 진동해 틈이, 그, 땅이 갈라졌습니다. 틈을 메우소서, 기우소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바위가 터지고 무덤 안에 그 안에 모셔졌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무덤 안에 모셔졌습니다. 그것을 아가서에서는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적으로 큰 돌로 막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 표현하면 바위 틈 낭떠러지에 있는 비둘기다 이렇게 표현하죠. 망, 바위 틈에 있다는 거죠. 그대로 묘사하고 있죠. 틈 사이 사이에 두다 이런 뜻입니다. 자, 안식 후 첫날 그, 그분이 그 무덤 안에 메시아이신 해와 같으시고 맑으신 해, 어, 분이 모셔져 있죠. 그때 안식 후 첫날 해 돋을 때에, 그러니까 날, 날을 설명하고 해 돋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보여줍니다. 문틈으로 하나님이 오른손을 내미시고 그때 예수님이 문을 여시면서 자기 스스로 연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가서에 표현하면 스스로 여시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일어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죠. 그 부활하셨죠. 자, 무덤이 열리고 무덤에 자던 자들의 하늘 문이 열린 그곳을 통해서 메시아가 크게 부르짖을 때 하늘 문이 열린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늘 문이 열리면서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이거 환상으로 이, 이, 옆에 있던 백부장과 군인들이 봤죠. 된 일을 본 자들이 엿보다 살피다 이런 뜻이죠. 삼 일 후에, 삼 일 후에 여기 삼자도 보이고 일자도 보이죠. 삼 일 후에 어떻게 했냐면 문이, 무덤 문이 열리면서 이 메시아가 부활하는 것을 언제? 예, 안식일 그 다음날 그리고 아침에 해가 뜰 때에 봤다는 거죠. 그런데 삼 일에 부활하심을 목격하고도 돈을 받고 우리가 잘 때에, 우리가 잘 때에 사이 동안 때죠, 그죠? 제자들이 훔쳐갔다 하고 소문을 내었다는 거죠. 이간시키는 거죠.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이간시키는 거고 간첩질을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이 사이 때, 동안, 틈, 틈새 이런 것이 됩니다. 자, 메시아께서 어, 예루살렘 밖 성문 밖에서 그분이 하나님께 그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부르실 때 해, 해가 있었죠. 해가 빛을 잃을 때 그 언제라고요? 예, 육 시부터 구 시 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사이 간자가 됩니다. 그분이 그렇게 부르짖을 때 십자가에 달려서 해가 빛을 잃을 때 부르짖을 때 어떻게 합니까? 땅이 진동하면서 땅이 갈라졌다, 틈이 생겼다 이런 뜻이죠. 사이가 생겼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분이 그 뭡니까? <clears throat> 휘장 부르짖을 때 휘장이 갈라졌다. 살, 우리가 살 길이 열렸다는 거. 그분이 육체가 쪼개지면서 메시아가 여기 둘이 된다는 거. 쪼개진 휘장문이 둘로 쪼개질 때에 우리가 우리에게 살 길이 열리면서 그 틈이 생기면서 우리가 지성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거. 그전에는 죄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었는데 우리가 분향단처럼 나가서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 메시아 영을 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그 무덤에 있는 사람은 파이 틈에 있는 그 술람미 여인과 같은 사람이고, 그 문에 안에 들어가 있을 때에 하나님이 오셔서 손을 내밀 때 그분이, 그분이 문을 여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사이간, 때, 동안, 틈, 틈새 이런 뜻이 됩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